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오늘 11월 5일 금요일입니다. 일간 간담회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닥 지수는 0.01% 빠졌네요. 0.08%, 0.08포인트 빠져서 0.01%, 사실상 뭐 빠진 것도 오른 것도 없는 보합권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 빨강색과 파란색 그 차이는 참 크죠. 빨간색, 파란색, 어쨌든 개인은 1,600억을 팔았고 외국인은 1,000억을 샀고 기관은 580억을 샀습니다. 그동안은 개인들이 좀 많이 사고 있었는데 요새는 확실히 좀 요새 오늘부로 개인이 좀 순매도를 했고 기관이랑 외국인이 순매수로 돌아선 점이 조금 의미가 있다면 있겠네요. 우리의 텔콘 RF제약, 지수가 보합이든 말든 지는 계속 주구장창 하락만 하고 있습니다. 어제였죠? 어제였나? 엊그제 저녁에 제가 텔콘 주식 게시판에다가 이런저런 얘기를 했더니 또 회사 답변이 와서 그거를 또 제 카페에 올려 놓았습니다. 뭐 회원 가입을 하셔도 좋고요. 안 하셔도 볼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거의 다 전체 공개로 이렇게 올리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뭐 안티나 뭐 이성의 끈을 놓으신 분들이 막 글을 쓰거나 혹은 뭐 스팸성, 뭐 광고성 홍보 그런 글들이 많이 올라오면 이제 카페는 좀 더 폐쇄적으로 운영할 생각이에요. 지금은 완전 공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공매도가 참 문제인데 이 공매도가 너무 많이 발생을 하고 있다 이거죠. 얘네들이 그러니까 이 공매도가 중요한 점은 뭐냐면 공매도 비율, 공매도 때문에 제가 하락한다는 얘기는 안 하는데 공매도를 많이 친다. 그것은 하방에 베팅을 한다는 거예요. 예, 맞죠? 지금 오늘 거래량이 54만 주인데 그 중에 21.6%가 공매도였어요. 공매도를 무조건 욕할 것이 아니라 이 공매도량이 유의미하게 줄어들 때, 그리고 대차 거래가, 대차 잔고 수가 확 줄어들 때, 그게 이제 이 돈 많은 인간들이 그러니까 많은 돈을 투자를 하려면 아무래도 그 기업에 대해서 잘 알아보고 투자를 하겠죠. 근데 이 돈 많은 인간들이 이 주가가 이제 더 이상 추가적인 하락은 거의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공매도량은 줄어들고 대차 잔고 수량도 분명히 감소를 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때가 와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때가 11월 3일 공매도 비율이 3.5%였던 때, 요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것도 무모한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제가 17.3%가 공매도였고 오늘 21.5%가 공매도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도대체 언제까지 이 공매도 세력들은 보니까 2,000원대까지 보여줄 거라고 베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 7% 정도 빠지면 2,000원대가 보게 됩니다. 지금 가격에서는 뭐 불가능한 일도 아니죠. 2,000원대 보는 것도.
그럼에도 저는 좀 더 계속 가지고 갈 겁니다. 유튜브 역사상 최고의 호구가 여기 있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참고로 엊그제도 추가 매수를 했었고, 추가 매수하고 나서 지금 더 떨어졌어요, 오히려. 어쨌든 뭐 남을 사람들만 남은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문제는 이제 그 사람, 남을 사람들만 남아 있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또 뭐 예전 같으면 이놈이 텔콘 이놈이 4,000원, 5,000원에서 횡보를 하고 있었으면은 그래도 6,000원, 7,000원일 때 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면, 지금 구간에서는 뭐 솔직히 4,000원, 5,000원만 가도 사람들이 매물이 많이 나오겠죠. 근데 그것을 이겨내고 이렇게 쉽게 얼마 안 매물도 많이 안 나올 겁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하려면 뭔가 좋은 소식이 나와야 되겠죠. 꼭 휴머니젠 렌질루맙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다른 뭐 오피란제린이라든지 아니면 에이비온이라든지 엮여 있는 게 많으니까 그런 쪽으로 해서 좀 좋은 소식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그 개별 종목만 상승하는 게 아니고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참 아쉬운 거는 요새 비트코인이 난리인데 진짜 억지로 엮였던 한일진공이 비트코인 빨도 전혀 안 받고 있다는 거, 그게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솔직한 말로. 케이피엠테크는 공매도는 사실 요즘은 별로 없어요. 확실히 별로 없는데 문제는 최근에 2,500원에서 3,000원 정도 휴머니젠 빨로 버티던 가격이 깨진 이후로는 전혀 맥을 못 추고 있다는 거. 휴머니젠 발 소식이 좋은 게 나와야 될 겁니다. 렌질루맙 관련해서 백혈병이랑 뭐 그런 쪽, 골수성 저기 비거대세포 그쪽 관련 병 임상 말고 코로나 치료제로 영국 그리고 유럽 임상이 아니고 그 긴급사용 승인 허가 이런 소식이 좀 나오면 좋겠는데 언제 나올지 가늠이 안 되는 거죠. 영국은 오늘 보니까 몰누피라비르 승인 났죠. 긴급 승인 났다고 기사가 나오던데 휴머니젠도 조만간 기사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래 끌고 가는 거 보면 별로 기대도 안 돼요. 사실은 기대도 별로 안 되고 있어요. 문제는 이제 거절 났을 때 텔콘 케이피엠테크가 여기서 더 빠질 것이냐. 예. 사실 빠질 때가 참 없긴 한데 여기서 더 빠질 거면 진짜 휴머니젠 지분 차라리 파는 게 더 낫습니다. 휴머니젠 지분 지금이라도 텔콘이 갖고 있는 거 팔아버리고 렌질루맙이랑 뭐 필리핀 한국 판권만 그냥 가지고 있는 뭐 그 정도가 차라리 낫지, 괜히 엮여가지고 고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정도 구간이라면. 휴머니젠 엮이기 시작했을 때가 3,000원 중반인데 지금 3,240원이에요. 케이피엠테크도 마찬가지고.
좋은 소식 나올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에이비온도 마찬가지고요. 다 파란불이에요. 뭐 빨간불 보기가 힘듭니다. 요새는 진짜 빨간불 보기가 힘들어요. 비보존 헬스케어 1.2% 오르긴 했는데 최근에 떨어진 거에 비하면 뭐 오른 것도 아니고요. 이도현, 김지훈이 얼른 화해하고 뭐 비보존이랑 합병한다는, 텔콘이랑 합병한다는 뭐 뉴스, 소문도 있던데 그거는 소문일 뿐이지만 그래도 가능성이 없진 않다고 봅니다. 두 사람 다 뭐 벼랑 끝에 몰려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얼른 화해하십시오. 어른들이 뭐 다 큰 어른들이 뭐 하는 겁니까? 하기야 나도 회사에 좀 껄끄러운 사람이 있긴 한데 언젠간 시간이 지나면 친해질 거라고 믿습니다. 주저리 주저리 잡담만 있었던 11월 5일 일간 간담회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좀만 더 힘내시고요. 네, 생방송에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 그러세요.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화이팅입니다.